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중에 제3부 그리스도인의 행동 중 두 번째 시간 기본 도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에서는 옛 사상가들이 도덕을 구분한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 오래된 분류체계에 따르면 도덕에는 7가지 덕목이 있습니다. 그중 4가지는 기본 덕목이고 나머지 3가지는 신학적 덕목입니다. 기본 덕목은 문명인이라면 누구나 인정하는 것들이죠. 분별력, 절제, 정의, 꿋꿋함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신학적 덕목은 대개 그리스도인들만 아는 것들인데 믿음, 소망, 사랑이 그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본 덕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본 도덕의 첫 번째는 분별력입니다. 이 분별력이란 실생활에 적용되는 양식을 뜻하는 말로서 자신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으며 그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을 것인지에 대해 심사숙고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분별력을 덕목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린아이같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착하기만 하면 어리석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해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아이의 마음과 어른의 머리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착한 아이처럼 순진하고 한결같으며 정 많고 잘 배우기를 바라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지성은 어느 면에서나 그 임무를 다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최상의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기를 바라십니다. 기본 도덕 두 번째는 절제입니다. 절제는 불행히도 그 의미가 변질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절제는 온갖 종류의 쾌락과 관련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완전히 삼간다는 뜻이 아니라 적절한 정도까지만 하고 그 이상은 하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와서 절제라는 말이 음주 문제에 국한해서 사용하는 바람에 큰 해악 하나가 생겼습니다. 음주 이외의 다른 많은 부분에서도 똑같이 무절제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골프나 오토바이를 자기 생활의 중심으로 삼는 남자나 옷이나 카드놀이나 애완견을 온통 정신에 팔려있는 여자는 저녁마다 술에 취하는 사람만큼이나 무절제한 사람입니다. 물론 겉으로는 쉽게 드러나지 않지요. 카드놀이 광이나 골프광이 길 한복판에 쓰러져 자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겉모습에 속지 않으십니다.
기본 도덕 세 번째는 정의입니다. 정의는 법정에서 통용되는 정의 이상을 뜻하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공정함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을 옛날에는 정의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에는 정직함이나 공평한 교환, 성실함, 약속을 지키는 일 등 삶의 모든 부분이 포함됩니다. 기본 도덕 네 번째는 꿋꿋함, 즉 용기입니다. 꿋꿋함에는 두 가지 종류의 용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버티는 용기뿐 아니라 위험에 맞서는 용기가 포함되는 것이죠. 이와 가장 비슷한 현대 용어는 아마 배짱일 것입니다. 이 덕목을 발휘하지 않는 한 다른 어떤 덕목도 오래 실천할 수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덕목과 관련해서 주목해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덕목이란 특정 행동이 아니라 일정한 인격적 특질이라는 사실입니다. 덕목과 관련해서 주목해야 할 좀 더 깊은 차원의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정의롭거나 절제 있는 특정 행동을 한다는 것이 곧 그 사람 자체가 정의롭거나 절제 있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시죠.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 아니라도 가끔 좋은 샷을 날릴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란 좋은 샷을 수없이 쳐본 결과 이제는 마음 놓고 믿어도 좋을 만큼 눈과 근육과 신경이 잘 훈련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테니스 잘 치는 사람은 테니스를 치고 있지 않을 때에도 일정한 상태나 특질을 유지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꾸준히 정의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은 결국 일정한 인격적 특질을 갖추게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덕목이란 특정 행동이 아니라 바로 이런 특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특정 행동만을 덕목으로 여긴다면 세 가지 그릇된 생각을 조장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옳은 행동만 한다면 어떻게 하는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여기는 생각입니다. 옳은 행동을 하기만 하면 어떻게 왜 그렇게 행동했느냐, 즉 기꺼이 했느냐, 마지 못해 했느냐, 여론이 두려워서 했느냐, 그 일이 옳기 때문에 했느냐, 이런 것은 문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기가 그럴 때에는 아무리 옳은 행동을 한다 해도 정작 중요한 내면의 특질이나 성품, 즉 덕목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형성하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릇된 생각은 그저 하나님이 정한 규칙만 따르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정하신 한 묶음의 규칙만 따르면 된다라고 생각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특정한 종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특정 행동만을 덕목으로 여긴다면 그릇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세 번째는 덕목은 현세에만 필요하다고 여기는 생각입니다. 덕목은 현세에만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내세에는 다툴 일이 없을 테니 정의로울 필요가 없고 위험이 없을 테니 용감할 필요도 없으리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특질이 그 내면에서 싹조차 나지 못한 사람에게는 아무리 외부 조건이 좋은 곳도 천국이 될 수 없다는 것, 즉 그들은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그 깊고도 강하며 흔들리지 않는 행복을 행복으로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특정 행동이 아니라 일정한 인격적인 특질이 덕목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제 두 가지 질문하고 마치려 합니다. 오래된 분류체계에 따르면 도덕에는 7가지 덕목이 있는데요. 그중 4가지는 기본 덕목이고 나머지 3가지는 신학적 덕목인데 그것은 각각 무엇을 가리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덕목은 행동이 아니라 일정한 인격적 특질을 갖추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4가지 기본 덕목을 여러분은 어느 정도 지금 갖추고 계십니까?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